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의 일정을 전해주는 유튜버 래우워크입니다. 오늘은 월드코인에 대한 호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마지막에는 차트와 함께 개인적인 투자 의견도 전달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월드코인 호재 소개 전에 월드코인이란 어떤 코인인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월드코인은 챗지피티를 개발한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인 샘 올트먼이 이끄는 프로젝트로 삼 년간의 개발 끝에 정식 출시가 되었습니다. 월드코인은 홍채 스캔 기술을 이용한 신원 인증을 구현한 프로젝트로서 지위와 상관없이 누구나 접근 가능한 금융과 신원 증명 네트워크를 구축하고자 했습니다. 주요 서비스로 사용자가 익명을 유지하면서 자신이 실제 인물임을 증명할 수 있는 디지털 여권인 월드 아이디와 월드 앱이 있으며 영지식 증명을 통해서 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인간과 에이아이의 구분이 점점 더 어려워지면서 발생하는 여러 문제들을 해결하는 인프라를 확충하는 것이 월드코인의 목표입니다. 월드코인의 economy를 보면 크게 사용자 보조금, 네트워크 운영, 생태계 펀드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용자 보조금은 Orb를 통해서 신원 인증이 완료된 사용자들에게 보조금을 지급함으로써 에이아이가 아닌 인간이 참여하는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이처럼 월드코인은 국가나 배경에 관계없이 세계의 모든 사람들에게 보편적인 접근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월드코인이 지난주 목요일인 십사일에 공식 블로그를 통해서 월드 아이디 이 점 영의 출시를 발표했습니다. 월드코인 측은 월드앱과 월드코인의 일련의 핵심 개선 사항을 제공하는 첫 번째 주요 업그레이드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 발표와 동시에 월드코인은 이 일 만에 구십 퍼센트라는 큰 상승이 발생되었고 하단의 거래량 또한 과거와 다르게 급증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의 증가는 시장의 관심을 크게 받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큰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월드 아이디 이 점 영에 대한 내용 자세하게 살펴보고 앞으로 월드코인의 가격 예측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아이디 이 점 영에서는 월드 아이디를 사용해서 Shopify, Discord, 레딧, Telegram과 같은 중요한 플랫폼과 통합하는 새로운 앱이 출시가 됩니다. 다양한 플랫폼을 더욱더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월드 아이디를 로그인 수단으로 선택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웹이나 모바일에서 월드 아이디를 인증해서 파란색 체크 표시에 인증마크를 적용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 플랫폼 통합은 월드 아이디의 유용성과 채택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활용성을 더욱더 증가시킬 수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드 ID 이 점 영은 일 점 영에 비해서 향상된 속도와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육십사 비트에서는 삼십 퍼센트나 더 빠르고 삼십이 비트에서는 최대 스물네 배가 더 빠르게 생성이 되어서 영지식 증명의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지원은 보다 원활한 사용자 경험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사용자의 채택과 신뢰를 높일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새로운 개발자 플랫폼을 통해서 월드 ID 앱을 누구나 쉽게 구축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개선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개발자 포털을 통해서 시뮬레이터를 제공하고 개발자들은 테스트를 더 쉽고 빠르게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월드 ID 이 점 영은 월드 ID 확인을 더욱더 단순화하거나 강화할 수 있는 사례와 함께 높은 보안 수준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학생증이나 신분증 그리고 지문을 통해서 사용자를 검증했다면 월드 ID 이 점 영은 앱을 통해서 강화된 신원 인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신원 인증의 유연성을 제공하고 잠재적인 월드 아이디의 사용 사례와 매력을 확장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Orb보다도 더 높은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서 얼굴 인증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곧 앱에서 월드 아이디를 사용할 때 얼굴 인증이 요구가 되고 이 기능은 핸드폰의 잠금을 해제하는 것과 유사하다라고 월드코인 팀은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기능이 서버에 저장되거나 개인 정보가 노출되는 것이 아닌 device 자체에서 local로 수행된다라는 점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월드코인은 월드 ID 일 점 영에 비해 이 점 영에서는 여섯 가지의 핵심 업그레이드가 있고 이로 인해서 보안성이 두 배나 더 강화될 것이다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여섯 가지의 내용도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먼저 월드 아이디의 재설정입니다. 월드 아이디가 분실되거나 손상이 된 경우 근처의 Orb를 방문하면 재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월드 아이디의 개인 키는 개인의 로컬 장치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월드 ID 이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 인증 시에 종단 간 암호화가 되어서 시스템의 보안성과 편의성을 모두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월드 아이디의 인증을 삭제할 수도 있게 됩니다. 월드 아이디를 삭제하고자 한다면 앱이나 Orb를 통해서 언제든지 삭제할 수 있고 이 경우 모든 데이터가 완벽하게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wallet bridge의 기능이 추가됩니다. Wallet bridge는 wallet과 월드 ID 앱이 통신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입니다. 기존보다도 안정적이고 종단 간 암호화가 되어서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이터 보관 서비스가 중단이 됩니다. 개인정보 보호가 도입됨에 따라서 신원 인증을 위해서 Orb의 방문 시 선택사항으로 제공되던 데이터 보호는 더 이상 제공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스템의 보완과 개선에 기여하고 싶다면 나중에 언제든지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라고 언급하고 있고, 물론 언제든지 마음이 바뀌면 쉽게 탈퇴도 가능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용을 요약을 해보자면 월드 아이디 이 점 영은 월드 프로토콜에 있어서 중요한 업그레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커뮤니티의 의견을 반영하고 원래의 아이디어를 뛰어넘는 업그레이드자 월드코인의 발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규모의 변화는 커뮤니티에 더 많은 참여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오픈소스 프로토콜인 만큼 누구나 Discord에서 참여할 수 있고 GitHub을 통해서도 직접 개발에 기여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월드코인의 변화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홀더분들께서는 투자에 있어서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코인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